세팅님 핵이다 신고해. 여러분들 이건 핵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토리 모드예요. 아, 트레이너 적용 완료. 그렇다면은 기본적으로 무적 깔고 가야겠죠? 베스푸치로 가자. 알겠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인간의 모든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서 걸어가지 않아요. 가만있어봐. 나와 이쪽으로. 저 같은 경우는 텔레포트를 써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텔레포트. 이렇게 쉽습니다 여러분들. 사이클론 스타트. 됐어. 아, 여기서 이제 싸워야 됩니다. 바고스를 처치하십시오. 확인. 미니건 발사. 헤드라인 헤드라인 헤드라인. 와, 이 미션이 이렇게나 쉽다니만. 제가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만있어봐. 발사! 아, 이게 핵쟁이의 시점인가? 뭔가? 뭔가 좀 이상한데? 핵 좋아요? 아니요, 핵 쓰면 절대로 안됩니다. 영구정지 당하고요. 게임 문화를 망치는 행동이에요.
오케이.
왜 사람을 죽이고 난리야? 어? 사람을 그렇게 아무렇게나 죽여도 된다고 생각하지 마. 어? 사람은 소중하다고. 절대로 시민들을 함부로 대하지 마. 시민을 함부로 대하는 거는 시민의식이 없는 사람들이나 한 짓이라고. 어? 지금 죽이셨다고요? 아니요, 잘못 보신 거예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S. 마찬가지로 출발! 왔습니다. 그래 그래, 내가 뭘 하면 돼. 노란색 체크포인트 텔레포트로 갈게요. 텔레포트로 스타트! 왔습니다. 제임스 드 산타의 집으로 가십시오. 마이클의 집으로 가야 돼요. 마이클 여기죠. 마이클, 마이클. 저 사람이 마이클은 아니에요. 어, 어이! 어, 들켰습니다. 걸리지 말고 들어가야 되는데 집 안으로 들어갈 방법이라 그 테니스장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테니스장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이쪽으로. 열린 창문까지 올라가려면은 스페이스를 눌러 지붕에 오릅시오. 확인. 아니, 이거 너무 사기잖아. 그렇죠. 왠지 마이클 날 것 같은데? 이제 이 자동차를 타고서 나가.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바로 텔레포트. 위험하니까 출발! 다 왔습니다. 오케이.
It's just up here.
이쪽으로 와. 좋아. 차를 멈추네. 어, 뭐야. Oh my god.
That the place?
Oh my god.
Yeah, this the place, man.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여기서 저 유리창을 때려 박을게요. 준비하시고 출발! 출발 스타트! 그렇지! 자, 여기서 시몬 제가 두들겨 패겠습니다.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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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쓰러져! 나도 그만 때리고 싶으니까 빨리 쓰러지라고. 어? 제가 지금 채팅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잠시만요. 뭔가 좀 매드맥스 같은 느낌? 출발 스타트! 나이스 샷! 그렇지! 아예 길을 막아. 운전사 잡아! 운전사! 운전사 잡아! 운전사! 아, 여기 아니죠. 잠시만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텔레포트! 텔레포트! 그렇지! 금방 갈게요. 이쪽으로. 체크포인트. 노란색 체크포인트. 노란색 체크포인트. 노란색 체크포인트. 나이스 샷! 됐습니다. 프랭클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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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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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샷! 잡았습니다. 안돼! 지금 저절로 브레이크가 잡힙니다. 놓쳤어요. 엔진이 나갔습니다. 아, 요트 못 잡아요? 그리고 이게 원래 이 인승이거든요? 근데 이 미션 중에는 뒤에 사람이 탈 수가 있네요. 신기하군요. 날아서 이제 이쪽으로 갈게요. 출발! 이렇게 가니까 훨씬 더 빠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인류의 발전이 이거예요. 사이버펑크도 이거는 못한다고요. 와, 핵쟁이라뇨 여러분들. 핵쟁이 아닙니다. 이렇게 무야호. 세팅님은 구독자 수 목표가 몇만이에요? 저 일억 오천이요. 엘지 프로 나오세요. 에? 길을 막으시면 안 되지요. 얼른 밴 타. 알겠습니다. 빨리 밴 타고 가야 되는데 이 밴이 개조가 될지 모르겠네요. 개조해도 되나? 부스터! 보시면 제가 지금 부스터를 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스터! 말씀아. 타이어 개조형 타이어 장착 완료. 타이어 양상 방탄 타이어 장착. 타이어 연기는 빨간색 타이어 연기. 창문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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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무진. 그리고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쉬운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프로그래머를 따라가십시오. 확인하겠습니다.
Consultant, consulting consulters, you know, a consultancy consultant.
주름 많은 취미? 청소년 관람 불가? 그런 거 나오면 안 되는데. 결국 세팅은 노딱을 먹었다? 안 돼요 여러분들. 노딱은 절대로 나와서 안 된다고요. 라이프 인베이더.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ink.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이게 노딱이에요?
Write some product, Brohim. I'm feeling the itch.
아, 망했네 진짜.
I don't have the manual on me.
여러분들이 미리 경고를 해주셨는데 이렇게 갑자기 튀어나올 줄은 몰랐네요. 제가 이거 빨리 해결하고 다시 화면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missed.
아! 날 화나게 하지마! 아이!
Scanning.
저는 지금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망했네.
So cool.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못 본 거예요. 아시겠죠? 제가 이제부터 보석 상점을 털 거예요. 어... 왼쪽에 경보 키패드 이거죠. 확인. 찰칵. 다음엔 요거. 찰칵. 됐어. 점원에게 말을 걸어봐. 알겠습니다. 여기 있는 직원이죠? 원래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이!
You what?
세트님 차량 다시 사는 영상을 올려주세요.
This street's pedestrianized.
참고해보겠습니다.
I
그렇군요. 아이! 날 화나게 하지마! 이런 젠장! 이 블록을 돌아봐. 옥상으로 올라갈 길을 찾으십시오. 확인. 이쪽으로 쭉 한번 둘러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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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아, 여기죠. 확인.
They're gutting the place. I might be able to get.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면 될 거예요. 아, 여기는 힘드니까 출발, 출발, 출발. 그래 그래. 빨리 나한테 할 일을 줘. 지금 나 뭐 해야 돼? 그래서 근데 왜 진행이 안 되지? 어디로 가야 되지? 그냥 계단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괜히 치트 쓰려고 하니까 진행이 안 돼요. 그냥 차라리 어? 걸어가는 게 속 편합니다. 위로 올라가려면 사다리로 걸어가십시오. 확인. 이쪽으로. 아, 정말 이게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어요. 괜히 치트 써가지고 빨리 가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로 올라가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갈매기 안녕. 갈매기 안녕. 아, 지금 총을 못 드네요. 들고 싶었는데. 여기까지 오시면은 나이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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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괜찮아. 난 트레이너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여러분들. 여기죠. 안경에 부착된 카메라를 쓰려면은 이 키. 찰칵. 환기구 여기죠. 찰칵. 나이스 샷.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자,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